아, 노땅현님 50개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어때? 목소리 존나 친절하고 예뻐 보이지 않아? 밍몬 아마 한 이틀 정도 보고 못 볼 듯. 안 돼. 너 50년 동안 봐야 되는데? 내 의학 지식이랑 세계 경험. 아, 씨발. 아, 나 무섭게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거? 원래 그렇게 말해야지 더 좋아지는 거야, 방송이. 착하고 친절하게. 친절한 방송. 화 많이 내면 안 돼. 세계인 여인들이 이런 모습 보고 참 좋아하겠다. 좋아할 것 같은데?
원래 본 모습으로 승부를 봐야지.
안 돼! 본 모습으로 했다가 또 화 버럭버럭 냈는데 도망가면 아씨, 죽었잖아! 도망가면 어떻게 사람들이 뭘 어떻게 숲 와서 베비 당한 거지? 안 돼! 이미 투컴 세팅에 돈 많이 <laughs> 썼단 말이야.
누나 노래 들어준 게 레전드 희생이라고.
내가 노래 불러주면 좋은 거지, 니네. 8, 5번, 7번, R번, 어, A, 컨트롤. 네가 내 곁에 있다면 그것이 나의 무대. 아씨! 아!
루시드랑 너랑 누가 먼저 내기 중?
아니, 내가 이겨. 2, 1, 0, 5번, 7번, 9번, G, A, 이거. 아, 잘못 썼다. 반대에다 썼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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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으아! 이겼다. 아! 으, 방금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어디서 초사이어인 등장하는 거 보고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니 방금 루시드가 내가 올라가고 있었는데 발판 깨갖고 내가 죽을 뻔했는데 그거 어떡해. 아니, 너네가 반대로 돼도 너네도 그랬을걸?
아! 이런 모습은 안 보여줄 거야. 아, 나 무적기 못 쓰겠어. 썼는데 안 눌려. 그런 걸 보통 안 썼다고 하는 거야. 너 또 나한테, 너 또 나한테, 너 또 이거 특수 폭행죄다. 아, 씨발! 아, 진짜 개빡쳐. 아, 뒷골 땡겨, 진심. 다시 간다. 리벤지. 이번에는 프로게이머처럼 게임할게요. 아! 아, 진짜. 다 너희 웃겨주려고 하는 거야, 일부러. 아, 너희 진짜 웃겨주기 힘드네, 진짜. 0.2% 일부러 남기고, 아, 당연하죠. 방송은 열심히 노력해서 만드는 거예요. 제가 재밌게! 갑자기 발판 왜 깨트리는데? 어, 어떡해, 내 bind, 씨발. 아, 진짜. 아, 왜 이래? 아니, 이거 타이밍이 진짜 왜 이래? 아, 내 bind 씨발 골렘한테 날렸어.
방송 잘하시네요. 바인드 연기까지.
아, 재밌었어요? 그럼 됐어요? 의도한 대로 흘러가는구만. 6, 8, 9, 5, 7, 무적기, R, A. 아, 나 무적기 5초 남았네? 걸고, 네? <laughs> 나 극딜은, 아이씨, 진짜. 아, 진짜 짜증이 나네.
이 정도로 WWE를 하냐?
<laughs> 아, 진짜. 이게 일부러 그러는 거야, 일부러. 님들 재밌으라고. 재밌었어요? 그럼 됐어요. 이제 <laughs> 그만 웃겨줘요. 아우! 아, 나 못하겠어. <laughs> 진짜. 아니, 이거 트리플 점프 님들 어려워요. <laughs> 나 약간 피지컬 스트리머 하고 싶다고, 얘들아. 나의 꿈은 피지컬 스트리머. 자, 멋있게 풀어주고, 자, 극딜 올려주고, bind 씹어주고, 자, 갑니다. 아, 씨발! 아!
박수! Good. Easy해 그냥. 엠버는 2분 극딜이다. 1분 극딜을 들고 가면 안 된다. 오케이? 오늘의 교훈. 1분 극딜만 들고 3패에 들어가지 말자.